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오케이. 잡아주고, 잡아주고, 잡아주고. 오케이. 자, 그럼 지금도 이렇게 딱 몸이 딱 잡아주는 느낌이 좀 약해요. 지금 너무 뭔가 그냥 빨리 튀어나간다, 그죠? 네, 오케이. 네, 잡아주고, 오케이. 이렇게. 자, 가까이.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자, 드라이브를 기본적으로 걸면 공을 잡아서 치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죠? 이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 어깨, 그죠? 그리고 무릎, 요 중간 정도에 딱 있습니다, 라켓이. 그죠? 근데 자꾸 이게 여기서 멀어져요. 여기에 있으면 돼요. 이 무릎이랑, 그죠? 그치? 그 공을 잡는, 그치? 그 잡는 자세의 느낌은 무릎이랑 내 라켓이랑 가까우면 돼요. 이렇게 가까우면 돼요, 느낌이. 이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아, 근데 지금 보면 딱 공 치잖아요. 그러면, 자. 그죠? 이미 멀어진 거야. 내 무릎이랑 내 라켓이랑 멀어졌어요. 이 공을 잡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여기 들어와 있어야 돼. 그렇죠. 거기 들어와 있어야 돼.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해야 지금처럼 공이 앞으로 쭉 실려가거든요. 그죠? 공을 잡아치는 거는 그냥 내 라켓이 내 무릎이랑 가까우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공이 뭐 커트공이 오면 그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얘는 기본 자세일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커트공이나 뭐 낮게 오면 무릎이 내려가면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죠. 이 내 라켓이 이 무릎이랑 같이 움직인다 생각하면 돼요. 같이. 응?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딱. 지금 어떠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안정감이 생기죠? 요게 딱 잡아치는 거예요. 근데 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치는 상황도 있고 이렇게 치는 상황도 있죠. 근데 이게 이 라켓이 어깨 위로 올라가도 좋지 않아요. 그래서 얘 무릎이랑, 물론 뭐 이렇게 라켓을 극단적으로 붙이라는 얘기는 아닌데 가깝게, 그죠? 그렇지, 그렇게. 자, 무릎이랑 가깝게. 하나, 둘. 그렇죠. 또 가깝게, 그렇죠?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그렇지. 그렇게 지금은 봐봐. 지금은 좀 짧아졌죠? 그럴 때는 내가 와야지. 다리랑 팔이랑. 그죠? 근데 여기서 잘 걸다가 갑자기 짧아지니까 이렇게 됐어요. 힘이 안 받치니까 걸리잖아. 그때는 또 와야지. 그래서 그것도 먼 거예요, 사실. 자, 가까이 무릎이랑 라켓이랑 가깝게.
나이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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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왜 지금처럼 치면 드라이버가 잘 되는지 아세요? 이 바운드의 힘하고, 그죠? 이 바운드의 힘하고 내 힘하고 딱 중간에서 만나는 거예요. 내 힘이 일방적으로 가는 게 아니고. 그리고 그렇게 잡아쳐야 되는 이유가 그래야 여유가 생겨요. 공이 많이 보여. 얘랑 얘랑 가깝게 이렇게 붙여놓으면. 그죠? 이렇게 하면 뭔가 계속 힘도 안 닿고, 그죠? 이렇게 뒤로 너무 빼도 안 되고. 그래서 지금같이 쳐야 잡아친다는 거예요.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또 가깝게 붙여주세요. 라켓이랑. 라켓 무릎 가깝게. 나이스. 나. 하나, 둘. 그렇지, 오케이. 그죠? 또 따라가지고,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오케이. 그죠? 저 지금 날렸다고 했죠? 놓은 거예요. 멀어진 거야. 라켓이랑 무릎이랑. 그렇지. 어? 어? 잡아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네? 자, 하나, 둘. 그렇죠? 라켓이랑 무릎이랑 가깝게 놓으세요. 그렇지. 그렇죠? 그냥 그건 느낌이라는 거예요. 이게 드라이브를 걸고 있으면 느낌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멀어지지 않게. 한 번만 더. 그렇죠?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무릎이랑 라켓이랑. 오케이. Nice. Good. Good. 그렇지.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같은 방법으로 치면 지치지도 않아요. 이게 되게 효율적으로 치는 거예요. 물론 뭐 힘들게 하겠지만 이제 되게 효율적으로 치는 거예요. 그래서 잡아치는 거를 가장 쉽게 생각하는 방법은 그거예요. 무릎이랑 라켓이랑 가까워지면 돼요. 멀리 보내려고 하지 말고. 이제 그러면, 예, 그렇지. 그렇게 되면 당연히 여기 힘이 들어갈 거고 자연스럽게 자세가 이렇게 딱 될 거란 말이에요. 받쳐질 거란 말이에요. 커트공은 그렇죠. 조금 더 밑으로 더 눌러주면 되는 거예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하나, 오케이. 자, 무릎이랑 가깝게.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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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또 무릎. 무릎. 그렇지. 나이스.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나이스. 잘했어.